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맛있고 intense 있는 아이스 필터 레시피를 알려드림과 동시에 빈 브라더스가 개최하는 홈 브루어스 컵에 참여하는 과정을 영상으로 다뤄보고자 합니다. 스티븐 코비의 저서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에는 모든 것은 두 번 창조된다 라는 말이 등장합니다. 이 말은 어떤 결과물이 창조될 때에는 먼저 마음속, 머릿속에서 설계된 후 현실 세계에서 창조됨을 뜻합니다. 저는 오늘 영상을 통해 빈 브라더스 컵에 참여하는 과정을 밝히며 한 잔의 커피가 두 번의 창조 안에서 어떻게 피어오르는지 시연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창조입니다. 머릿속으로 한 잔의 완벽한 벨벳 화이트를 떠올리기 위해 cupping을 하며 벨벳 화이트의 노트를 확인해 주었습니다. Fragrance 단계에서 청사과, citrus한 산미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단체 washed는 평소에도 즐겨 마시는 원두인데 벨벳 화이트의 블렌딩에 단체 washed가 포함되어 있어 굉장히 반가웠습니다. 아로마 단계에서는 자스민 계열의 플로럴한 향미와 citrus한 향미가 확인되었습니다. 이때 저는 벨벳 화이트의 산뜻함에 단맛을 더하는 추출 방식을 채택하는 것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대략적인 레시피의 방향이 잡혀갔습니다. 제 첫 번째 창조가 시작된 순간이었습니다. 뜨거울 때, 따뜻할 때, 식었을 때 총 세 번에 나눠 평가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제가 느끼는 벨벳 화이트는 자스민과 같은 아로마를 가지고 있고 자스민 말고도 아카시아 같은 하얀 꽃, 감귤 같은 citrus함과 청사과, 백도화 같은 노트로 편안하고 실키한 분위기를 내는 블렌드였습니다. 색으로 표현하자면 밝은 노란색과 초록색에 하얀 물감을 떨어뜨린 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cupping을 통해 분석한 벨벳 화이트의 노트, 아이스와 washed의 깔끔한 clean cup, 대회의 평가 요소를 고려하여 초반에는 플로럴함을 충분히 살리고 단맛을 최대한 끌어올려 juicy하고 silky한 텍스처로 내려보기로 결정했습니다. 이것이 제 첫 번째 창조였습니다. 두 번째 창조는 첫 번째 창조를 현실에서 완벽하게 혹은 완벽에 가깝게 구현해내는 시간입니다. 제가 만들어낸 아이스 레시피가 벨벳 화이트의 캐릭터를 잘 살리는지, 아이스의 특성상 얼음이 녹아 intense가 죽어 watery하게 되지 않는지, 첫 입부터 마지막 한 잔까지의 경험에서 밸런스의 무너짐이 없는지, 제가 만든 레시피를 보거나 이 영상을 보실 분들이 혹시나 따라 마셔보실 때 제 입에서와 같은 맛을 낼 수 있을지 등등 두 번째 창조는 생각할 것도 고려해야 할 것도 많았습니다.
처음에 제가 설계한 레시피의 초안에서 최종적인 레시피까지 여러 번의 수정과 보완이 있었습니다. 레시피대로 내린 커피의 맛을 보고 단맛을 좀 더 살리도록 레시피를 수정하고, 다시 맛을 보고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 레시피를 수정하고, 여러 번 신중히 맛을 보고 레시피를 보완해가며 저는 제 두 번째 창조를 완성시켰습니다. 그렇게 완성된 아이스 필터 커피의 레시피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과 빈 브라더스의 다른 고객분들의 편의를 고려하여 대부분의 홈 바리스타 분들께서 사용하시는 공이 사이즈의 하리오 dripper와 하리오 순정 필터를 사용하였습니다. 물은 백산수를 사용하였고, 포트에 물을 채우기 전 생수통을 위, 아래로 두세 번 뒤집어 내부의 미네랄 농도를 고르게 맞춰주었습니다. 물은 구십삼 도를 사용하겠습니다. 레시피에서 사용할 원두는 십팔 그램이지만 이십일 그램을 담고 결점두를 이 그램 정도 골라내어 줍니다. 이렇게 골라낸 결점두는 버리지 않고 그라인더를 rinsing하는 데 사용합니다. 분쇄도는 구백 마이크로미터로 코만단테를 기준으로 이십삼에서 이십사 클릭, 이케이 사십삼을 기준으로 구 점 오에서 십 정도를 개인의 그라인더 칼리에 맞게 조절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라인더 rinsing을 마친 후 십구 그램의 원두를 그라인딩하고 선택하신 원두가 washed processing일 경우 chaff를 날려줍니다. 벨벳 화이트의 경우 에티오피아 washed 삼 종을 블렌딩한 것으로 추측되므로 chaff를 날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레시피입니다. 원두를 dripper에 투입하기 전 dripper를 뜨거운 물로 rinsing해줍니다. 이때 서버가 데워지지 않도록 다른 서버에 rinsing물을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울에서 정확히 십팔 그램의 원두를 맞추기 위해 초과량을 덜어내어 줍니다. 생수를 포트에 넣기 전에 흔들고 결점두를 피킹하고 그라인더를 rinsing하고 chaff를 날리는 과정은 사소해 보일지 몰라도 사소한 디테일이 모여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경제학에서는 복리의 무서움으로 이것을 표현하고 반도체 공정에서는 일 나노미터의 차이가 최대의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저는 두 번의 창조 안에서 이 사소한 디테일을 통해 다른 결과의 커피를 만들어낼 수 있음을 맛을 통해 증명해 보겠습니다. 구십삼 도의 물로 사십 그램, 가는 물줄기로 원두의 표면을 천천히 적셔줍니다. 투입 직후 초시계를 가동하며 세네 번의 교반을 줍니다. 교반을 줄 때는 너무 거칠게 주지 않고 swirling한다는 느낌으로 부드럽게 흔들어줍니다. 교반을 통해 dripper 내부에 분쇄된 원두의 입자가 고르게 재정렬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Infusing, 즉 뜸 시간은 사십오 초로 길게 가져가 줍니다. Infusing이 끝나면 중간 굵기의 물줄기로 일 초에서 이 초 정도 center pour, 그 후 편하게 하지만 dripper 바깥쪽까지는 물줄기가 가지 않게 pour해줍니다.
저는 일 분 삼십 초 정도에 물이 다 빠졌습니다. chaff를 날린 정도나 분쇄도에 따라 이 시간에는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물이 다 빠졌는지를 기준으로 이 차 pour의 타이밍을 정합니다. 이 차 pour는 일 차 pour와 다르게 가는 물줄기로 일 초에서 이 초 정도 center pour, 그 후에 여전히 가늘게 원두 위에 그림을 그리듯 천천히 여전히 dripper 바깥쪽까지는 물줄기가 가지 않게 pour해줍니다. 이렇게 pour해 주었을 때 커피는 천천히 추출되며 이 차 추출 시에 기대할 수 있는 단맛을 극대화해줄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분 사십 초쯤에 dripper와 서버를 분리해줍니다. 적어도 삼 분 십 초는 넘기지 않게 dripper를 분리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제 서버를 충분히 흔들어 준 후 얼음이 가득 담긴 컵에 커피를 부어줍니다. 서버에 얼음을 담지 않고 추출을 시작한 만큼 얼음잔에 커피를 넣었어도 당장은 시원하지 않을 수 있으니 충분히 흔들어 얼음을 녹인 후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십팔 그램으로 백팔십 그램의 커피를 추출했으며 일 대 십의 추출 비율과 벨벳 화이트의 특성상 주시하며 싱그러운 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intense가 강해 오 분이 지나 얼음이 많이 녹아도 입안에서 빵빵 터지는 컵 노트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감귤과 자몽의 시트러스한 산미는 입체적으로 쭉 뻗어나가는 느낌을 주었고, 자스민과 아카시아의 플로럴함은 커피의 전반적인 맛의 분위기를 결정해 주었습니다. 단맛에 포커스를 둔 추출로 베리류의 단맛과 함께 꽉 차는 단맛은 커피의 밸런스를 완성해 주었습니다. 자스민의 잔향이 길게 남아 제게 여운을 남길 때 저는 이 레시피가 완성되었음을 느꼈습니다. 벨벳 화이트에 사용된 에티오피아 비샨디모, 단체, 보티티는 싱글로 먹어도 굉장히 맛있었던 원두들이었는데 블렌드로 접하니 더욱 완벽하게 느껴집니다. 블렌드에 사용된 원두 각자가 가진 장점은 살려주며 단점은 보완해줄 수 있는 이상적인 블렌드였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대회 개최해주신 빈 브라더스에 감사 인사를 드리며 이 영상을 통해 맛있는 아이스 레시피 집에서 편안하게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